안녕하십니까? 오늘 말씀이 은혜에 대한 말씀인데 서로 좀 이렇게 인사하시면서 은혜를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사하실 때 은혜 많이 받으세요. 서로 인사하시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모든 은혜의 하나님입니다. 요절 말씀은 이제 5장 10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고 제가 기도하고 또 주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 귀한 목자님들, 청년들, 제베부들, 형제 자매님들이 신년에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 저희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 시간 저에게 필요한 또 참 은혜가 되고 확신이 되는 그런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믿음으로 이 말씀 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새해를 시작한 우리에게 신년 말씀을 통해 필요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희는 베드로전서 1장을 통해 우리에게 산소망을 주시고 이 땅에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시며 연단해 가시는 하나님을 배웠습니다. 베드로는 신자가 당면한 고난을 능히 이겨낼 수 있도록 전서 2장, 3장, 4장에서도 하나님이 신자들에게 주신 참된 은혜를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님을 보내어 주시고 우리가 왕의 제사장으로 살 수 있게 하셨습니다. 어둠 가운데 있는 세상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동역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우리로 하여금 세상 가운데서 선을 행하며 고난받도록 부르셨습니다. 세상의 고난은 누구나 피할 수 없지만 우리가 선을 행하며 고난받고자 할 때 예수님이 우리의 본이 되어 주십니다. 또한 영광스러운 재림의 날이 저희에게 즐거움과 기쁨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십니다. 이처럼 베드로전서는 하나님께서 신자들에게 주신 참된 은혜를 알고 이 은혜에 굳게 서도록 기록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의 마지막 권면입니다. 말씀에서 베드로는 장로, 젊은 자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목양과 순종의 부르심을 감당하며 주님이 때가 되면 주실 영광과 존귀를 얻으라고 합니다.
믿음의 겸손을 가지고 서로 섬기라고 합니다. 나아가 신자가 당면한 고난에 압도되지 않고 능히 이겨내도록 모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합니다. 저희가 오늘 말씀을 받고 깊이 새기는 가운데 은혜 위에 굳게 서서 한 해를 보내기를 소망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장로와 젊은 자를 부르시며 부르심을 잘 감당하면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1에서 5절 상반절까지입니다. 2절 상반절을 보십시오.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새번역 성경에서는 여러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먹이십시오로 되어 있습니다. 이는 베드로가 장로로서 교회에서 함께 장로된 자들에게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장로는 좀 저에게 낯선데요. 구약 성경에서 지역이나 가족 중에 연장자를 가리켰습니다. 신약 시대에는 선교를 통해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을 때 그 지역의 신자들을 돌보도록 세움받은 지도자를 의미했습니다. 저희 중 대부분은 그 요한복음 21장 말씀을 기억합니다. 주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며 사랑 고백을 세 차례 받으셨습니다. 그때 베드로에게 세 차례 당부하셨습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유대 문화에서 유사한 내용을 세 번 반복하는 것은 변함없이 지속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사랑 고백을 오늘도 내일도 변함없이 듣기 원하셨습니다. 그의 사랑 고백을 기초로 베드로에게 자신의 양떼를 오늘도 내일도 맡긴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 은혜의 부르심은 2000년 전에 특별히 수제자요 사도로 부름받은 베드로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AD 64년경에 소아시아의 신자들에게도 2025년을 시작하는 우리에게도 베드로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라. 주님은 시니어 목자님, 교회 인도자, 청년팀 목자, 말씀 인도자, 1대1 목자, 청년팀의 선배들에게도 베드로와 동일하게 부르고 계십니다.
그런데 목자의 부르심은 내가 세상에서 무슨 반려동물을 키우거나 혹은 어떤 일을 맡아서 성공적으로 수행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양무리를 넘겨받는 만큼 거룩한 동기와 태도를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먼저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해야 합니다. 베드로의 경우처럼 주님께 대한 사랑으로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해야 합니다. 목자 생활을 하면 목자 예수님의 마음을 배우는 기쁨이 있고 또 양들의 성장을 보며 보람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밖의 이득들, 예를 들어 경제적인 보상, 모임 가운데서 존재감 확인, 사람들의 관심과 지원과 위로를 구하는 마음 등은 내려놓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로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13장을 보면 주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배반을 앞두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누가 크냐 하며 그저 철없이 싸우고 있었습니다. 유월절 만찬 자리에서 서로 발냄새만 숭숭 풍길 뿐 아무도 섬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아이고 내가 정말 못 살아. 이 녀석들아 언제 철 좀 들래? 화를 내지 않으셨습니다. 베드로야, 너 신앙생활 몇 년 차이니? 네가 좀 섬겨야지 하면서 등을 떠밀지 않으셨습니다. 묵묵히 본인이 나서셨습니다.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한 명 한 명 씻으셨습니다. 목자 생활은 이처럼 양들을 지배하려 하기보다 주님처럼 양들에게 본이 되는데 힘쓰는 것입니다. 목자는 사람을 감당하는 것이기에 때로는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많은 인내와 수고가 필요합니다. 내가 이만큼 시간 들이는 동안에 다른 일을 하였다면 돈 얼마를 벌었을까? 그 시간에 자기 개발을 하면 세상에서 성공할 텐데 생각이 들면 목자로 헌신하는 것이 아깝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런 우리에게 주님은 베드로를 통해서 약속하십니다. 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이 약속이 은혜가 되는 까닭은 그리하면이 가리키는 내용 때문입니다. 우리 모임에 제자를 많이 남기면 이 아닙니다. 양을 잘 돕는다고 주위에서 인정해주면, 양이 목자를 존경하고 잘 따르면 이 아닙니다. 주님 앞에서 자원함과 순수함의 동기로 본을 보이는 방법으로 양을 감당하고 요회를 감당하면 됩니다. 그런 자에게 주님은 약속하십니다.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저희가 각자의 위치에서 소망 가운데 목양의 부르심을 영접하기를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 장로들만 부르심을 영접하는 것이 아닙니다. 장로들만 부르심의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닙니다. 5절 상반절을 보십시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젊은 자들은 교회에서 지도자의 리더십 아래 배우고 순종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경희문 교회만 놓고 보면 최대현 목자님을 제외한 모든 분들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영어로 in the same way입니다. 장로들이 하나님 앞에서 부르심을 받았으며 이를 잘 감당할 때 영광의 상이 있다는 사실이 젊은 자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됨을 뜻합니다. 그렇습니다. 지도자에게 목양의 부르심이 있다면 젊은 자들에게는 순종의 부르심이 있는 것입니다. 도영 목자님이나 요회 인도자, 청년팀 목자가 탁월하기에 나보다 훨씬 낫기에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나를 이 교회로 보내셔서 배우고 동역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젊은 자들도 목자와 마찬가지로 주님 앞에서 자원함과 순수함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가 작년에 배운 사무엘 1장 말씀이 이와 같이의 자세로 주님 앞에서 순종하는 본보기로서 나옵니다. 한나는 성전에 나아가 자신의 마음을 아뢰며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 엘리를 보십시오. 한나의 속을 모르고 술 취해서 성전에 왔다고 그를 책망하였습니다. 또한 포도주를 끊으라는 말도 안 되는 방향도 주었습니다. 그러나 한나는 지도자를 불신하며 자리를 뜨지 않았습니다. 자기 자리를 지키면서 자기의 속사정을 설명하고 이해시켰습니다. 엘리는 사정을 다 듣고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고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한나는 이를 듣고서 아까 뭐라고 할 때는 언제고? 하고 하며 불신하지 않았습니다. 엘리의 축복을 허튼 소리로 듣지 않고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응답으로 영접하였습니다. 이후 다시 근심빛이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엘리에게 순종한 한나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엘리의 축복대로 한나에게 사무엘을 주셨습니다. 한나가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린 후였습니다. 엘리가 다시 한나를 축복하자 하나님은 엘리의 말에 응답하사 한나에게 많은 자녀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엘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섰고 훌륭하기에 그를 통해서 한나에게 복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엘리가 아니라 한나 때문에 한나가 주님 앞에서 순종한 것을 보시고 그를 축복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리더십을 발휘할 뿐더러 주님 앞에서 순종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둘째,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의 겸손을 가지고 서로 섬기도록 하십니다. 5절 후반부를 함께 읽겠습니다. 다 서로부터입니다. 시작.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여기서 다 서로는 젊은 자들 상호간으로 볼 수 있지만 또 장로와 젊은 자를 통틀어서 하는 권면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에서는 모두가 서로서로 겸손의 옷을 입으십시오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잠언 3장 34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교만한 자는 대적하시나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와 상관없이 겸손의 길을 갈 것입니다. 6절 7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구약에서 이제 여호와의 손이라는 단어가 이제 나오는데요. 두 가지 용법으로 쓰입니다. 하나는 징계의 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나 이방인이 교만할 때는 여호와의 손이 어디든지 따라가서 그들을 징계하였습니다. 다른 하나는 은총의 손입니다. 구약에는 여호와께서 그 손으로 백성을 든든히 채우시고 뒷받침하는 많은 사건들이 나옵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한 것은 믿음의 겸손을 말합니다. 진정한 겸손은 믿음의 겸손입니다.
염려와 같은 문제도 정말로 주님께 맡기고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돌보신다고 약속하셨으니 감히 그 말씀을 불신하지 않는 것입니다. 너희 염려를 주께 맡기라 하셨으니 군소리 없이 순종하는 것입니다. 모세를 보면 믿음의 겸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새롭게 부딪히는 고난을 통해 믿음의 겸손을 넓혀 나갔습니다. 민수기 11장에서 하나님 여호와께서 백성들의 음식 투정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아니, 장정만 60만인데요? 바다의 모든 고기를 다 주어도 부족할 것 같습니다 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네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다. 모세는 말씀 앞에서 불신을 회개하였습니다. 정말로 고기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올려드렸습니다. 우리가 장로의 위치에 있든 젊은 자의 위치에 있든 교회 안팎에서 염려되는 문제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이 믿음의 겸손입니다. 하나님이 능하신 손으로 은혜를 주시면 결국 문제가 해결됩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문제를 일으키지만 하나님이 능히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자신의 팔을 걷어붙이고 막 나서기보다 믿음의 겸손을 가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그 손으로 일하시기를 기다리며 하나님이 일하실 때 잘 따라가기를 기도합니다. 셋째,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에 압도되지 않고 고난을 통해 빚어지도록 모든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가 연약하여서 고난을 만날 때 그 고난 자체에 이제 압도가 될 수 있습니다. 8절 말씀, 근신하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제 삼킬 자에 쓰이는 동사 카타피노는 문자적으로 생물이 어떤 대상을 이렇게 삼키는 것을 의미하지만 또 비유적으로는 압도하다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TV 동물의 왕국을 보시면 사자가 보통 먹이를 먹을 때 어떻게 하나요? 이렇게 통째로 삼키나요? 예, 보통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갈기갈기 찢어서 먹잖아요. 오히려 사자는 이렇게 울음을 통해서 먹잇감을 압도를 합니다.
네, 제가 잘 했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사자의 포효는 이제 저주파로서 다른 동물을 위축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자가 막 이렇게 포효를 하면은 덩치가 산만한 코끼리, 또 코뿔소 같은 경우도 뿔로 한번 이렇게 맞서볼만 하잖아요. 근데 다 도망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대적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자기가 압도할 만한 대상을 이렇게 찾아다닙니다. 우리가 고난을 받을 때 살짝 찾아와서 염려, 공포, 절망의 울음으로 우리를 압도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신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믿음을 굳게 하고 마귀를 대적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이런 믿음의 투쟁을 하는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사실이 있습니다. 세상에 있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도 동일한 고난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NIV에서는 same kind of sufferings, 동일한 종류의 고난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형제 자매들도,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도 우리가 겪는 진로 문제, 물질 자립 문제, 질병 문제, 자녀 양육의 고민, 또 동역 문제 등을 다 겪었습니다. 그들이 우리의 고난을 이해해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고난 자체에 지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어떻게 이겨냈는지를 증언하며 우리를 격려해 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또 믿음으로 어떤 문제를 극복하면 그 문제를 겪는 다른 형제에게 은혜를 끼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어떤 믿음으로 고난을 대해야 고난 자체에 함몰되지 않을까요? 10절 상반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들어가게 하신 이가까지입니다. 시작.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우리는 연속되는 고난을 만날 때 하나님을 나쁘고 짓궂은 분으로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난 중에 모든 은혜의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베드로가 하나님을 은혜의 하나님, 그것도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받는 고난의 모든 과정에 각종 은혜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시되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 속으로 부르셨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 땅의 고난, 시련 가운데에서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십니다.
우리로 영생을 맛보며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도록 온갖 종류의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 그 다음을 바라볼 수 있도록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고 주여 아버지여 하며 탄식함으로 나아갈 때 성령께서 우리의 믿음을 도우십니다. 내가 부름받은 위치에서 믿음의 기도 제목을 잡게 하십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속에 평강을 주시고 지혜를 넘치게 주셔서 우리로 고난을 능히 다스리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은혜도 주십니다. 다윗의 환난 가운데 요나단이 함께하였던 것처럼 마음이 통하는 절친을 주셔서 힘을 얻게 하십니다. 다윗이 환난 중에 바르실래를 만나고 사심 없는 도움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로 예기치 못한 곳에서 귀인을 만나게 하십니다. 교회는 모든 은혜의 하나님을 힘입어 고난을 지나면서 어떻게 빚어집니까? 10절 후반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첫째, 우리를 온전하게 하십니다. 원어 카타르티조는 준비하다, 회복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절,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할 때 이 바로잡고가 카타르티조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 교회가 하나님 앞에 바로 잡히도록 하십니다. 시편 119편 67절을 말합니다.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둘째, 우리를 굳건하고 강하며 터를 견고하게 하십니다. 굳건하다의 동사 스테리조는 누가복음 9장 51절에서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로 번역되었습니다. 우리는 고난을 통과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굳은 결심을 하게 됩니다. 고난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께 집중하게 되고 예수님의 은혜 아래서 강하여집니다. 또한 터를 견고하게 하다의 동사 데멜리오는 마태복음 7장 25절에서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로 번역합니다. 고난을 통과한 교회는 주 예수님과 그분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시련과 고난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11절 보십시오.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권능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마귀는 고난의 배후에서 우리를 압도하려고 하지만 딱 거기까지입니다. 하나님이 지키고 계심으로 마귀는 근본적으로 우리를 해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은혜의 하나님을 믿음으로 찬송할 수 있습니다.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모든 은혜의 하나님을 찬양할 때 고난 그 이유를 내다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 가운데 또 나한테 이루실 역사를 소망하며 여유롭게 고난에 맞설 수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를 이제 마무리합니다. 그는 신실한 형제인 실루아노를 통해서 편지를 썼습니다. 1에서 5장에 이르는 본문이 저에게는 길게 느껴지지만 본인은 간단하게 썼다고 하였습니다. 베드로는 편지를 받는 교회가 하나님의 참된 은혜를 알고 그 은혜에 굳게 서기를 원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은혜 받는다 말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 이제 마음이 편해지고 뭔가 현실이 힘든데 위로받는 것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예수 믿고도 시련을 만나는 것, 교회에서 직분을 받아 고난을 받는 것은 안은혜, 비은혜로 여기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에게 이것은 꼭 알려주어야 할 참된 은혜였습니다. 그것은 신자에게 산소망이 있기 때문이요, 하나님이 고난 중에서 함께 하시고 은혜로 만나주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본문 말씀을 준비하며 시련도 하나님 앞에서는 은혜라는 사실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나로 예수 믿도록 부르신 하나님께서 저를 책임지시고 영생으로 인도하십니다. 내가 만나는 일상의 시련과 고난도 은혜가 되게 하십니다. 나로 바로 세우시며 굳건하게 하십니다. 저의 작년을 돌아보면 교회와 직장에서 동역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가정의 짐이 무거웠습니다. 개인적으로 진로 문제, 연구 실적에 대한 부담, 또 맡은 국고 사업에 대한 스트레스, 외로움 등을 겪었습니다. 저는 기도만 동역자들과 더불어 새벽에 다만 주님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련과 고난을 하나하나 이겨나가며 하나님은 참으로 온유하신 분이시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목숨을 주기까지 사랑하시고 매일 나의 짐을 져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현재 직장이 2월 말로 계약이 종료가 되고 또 재임용이 불발되었습니다. 올해는 어디에서 무엇을 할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제가 시련과 고난도 은혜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사모하며 더욱 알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베드로전서 5장에 담긴 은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저희가 목양의 부르심, 순종의 부르심을 감당하며 고난받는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영광과 존귀를 다 얻기를 기도합니다. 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염려를 맡기고 믿음의 겸손으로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신 후에 우리가 영원한 영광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책임지시며 모든 은혜를 주십니다. 저희가 올해 교회의 고난, 각자의 고난 가운데서 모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 가운데 있는 저희에게 참된 은혜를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고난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시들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주님께서 약속하십니다. 또 참 예기치 못한 시련을 만나고 참 압도되는 고난을 만나기도 합니다만 하나님께서 저희로 영생에 이르기까지 저희를 책임지시고 모든 은혜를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저희가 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올해도 참된 은혜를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